안녕하십니까. 한국 재림교회 성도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어, 한국 재림교회의 장례 문화에 대해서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게 된 것은 대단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저는 조직신학적 입장에서 죽음과 부활의 문제를 중심으로 다루게 되었습니다. 아, 기독교 역사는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철학적으로는 어떻게 이해하는지, 그리고 성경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죽음과 부활 문제를 중심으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발표할 주제의 제목은 이렇습니다. 죽음 중간 상태 그리고 부활 문제를 중심으로 재평가해본 기독교의 종말론이라는 타이틀입니다. 간략하게 목차를 소개해드리면 네 부분으로 나누입니다. 첫 번째는 서론 부분인데요. 아, 왜 사람들은 죽음에 대해서 고민하는지, 죽음이 무엇인지, 아, 죽음이라는 실체가 무엇인지에 대한 부분을 다루고, 두 번째는 아, 그것을 다루기 위한, 이해하기 위한 토대가 되는 것인데, 과연 인간은 누구인가, 인간의 구성에 대해서 다루고, 아, 다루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죽음이 무엇인지, 죽음의 실체와 또 죽음에 대한 이해 중에 하나인 영원불멸설에 대해서 다루고, 그 다음에 성경이 말하는 부활은 무엇인지 이렇게 차례로 다루겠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를 다룬 다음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결론 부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론 부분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볼 부분들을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음은 어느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인간의 숙명이라는 사실을 우리, 우리 모두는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죽음이라는 것은 모두의 지대한 관심의 대상입니다. 그러나 누구도 경험해보지 못한 미답의 세계이기도 하죠. 그런 이유로 많은 사람들은 죽음에 대해서 정말 궁금해합니다. 죽음 이후에는 어떤 세계가 존재할까? 죽으면 우리가 어디로 갈까? 이런 죽음에 대한 질문을 하면서 철학적으로, 종교적으로, 또 성서적으로 많은 답변들을 해왔습니다. 그 중에 네 가지를 골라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죽음은 또 다른 세계로 들어가는 출입구이다. 대표적으로 윤회사상이 그런 견해를 가지고 있죠. 불교와 힌두교의 윤회사상이 그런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견해는 죽으면 영혼이 육체로부터 분리된다는 사상입니다. 이것은 플라톤의 이원론 사상이 가장 그 원조라고 할 수 있는 이야기인데요. 죽으면은 우리의 육체는 썩고 영혼은 영원히 존재한다는 생각이죠. 세 번째 견해는 죽으면 모든 것이 소멸된다는 입장입니다. 대부분의 자연주의자들이 가지고 있는 입장이죠. 많은 과학자들이 생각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죽으면 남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모든 것은 소멸된다는 입장입니다. 네 번째 견해는 죽음은 잠과 같은 것으로서 이후에는 부활이 존재한다는 입장인데, 바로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입장입니다.
자, 죽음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부활이 무엇인지 이해하기 위해서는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를 먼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죽음과 부활의 실체는 인간이 누구인지에 대한 이해에 기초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과연 어떤 존재일까? 일반적으로 인간에 대한 이해는 순수한 물질적 존재로 보는 견해와 영육의 결합체로 이해하는 이원론으로 나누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견해는 극단적 유물론인데요. 인간의 정신 세계까지도 물질적 및 화학적 작용의 결과로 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윌리엄 해커스 같은 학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이론은 인간의 정신과 육체적 특징을 지녔다는 것을 부정하지 않지만 둘은 동일한 것, 즉 산인간 유기체의 특질들이라고 말한다. 인간은 그, 그의 육체이고 그의 육체가 곧 인격이다. 예, 인간의 정신작용까지도 아, 물질적, 화학적 작용의 결과로 이해하는 것이죠. 이 견해가 가지고 있는 단점은 정신과 영적 세계를 설명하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영육 이원론입니다. 육체와 영혼의 결합체로 인간을 이해하는 것이죠. 대표적인 모델이 바로 플라톤이 제시하고 있는 이원론이고, 어, 많은 그 민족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토속 신앙들이죠. 우리나라도 무속 신앙이 바로 영육 이원론에 기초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전통적 기독교도 영육 이원론을 어, 주장하고 있죠. 헬라 철학의 이원론은 인간의 육체를 하등의 실체로 보고 영혼을 고등의 실체로 보고 있습니다. 기독교도 인간은 육체와 영혼의 이원론적 존재, 그렇게 이해하고 있죠. 영과 혼과 육으로 보는 삼원론적 존재로 이해하기도 합니다. 어쨌거나 기독교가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기독교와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은 물질과 비물질의 결합체로서 인간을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동의하지만은 그 다음부터는 아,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견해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육체와 영혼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고 그것이 인간을 구성하고 있는 요소이면 틀림없지만은 그것에 대한 구체적 이해에 있어서는 다양한 견, 견해들이 존재하는 것을 보게 되죠. 논란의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영혼이 독자 생존 가능한 것이냐, 아니면 육체와 영혼이 분리 가능한 것이냐 하는 문제입니다. 전통적 기독교의 입장은 육체와 영혼은 상호 분리가 가능한 실체들이다라고 이해, 이해하고 있습니다. 영혼은 육체의 죽음을 넘어서 죽지 않고 생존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전통적 기독교의 입장입니다. 한 가지 의문이 생기죠. 그렇다면 왜 죽음을 축제의 순간이 아닌 두려운 실체로 생각하는가 하는 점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조차도 죽음을 두려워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날 기독교계의 추세를 보면은 육체와 영혼은 구분은 인정, 그 둘 사이의 구분은 인정하지만은 독자적 생존이 가능한 실체로 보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영혼의 독자 생존 여부는 인간 본질을 이해하는 중요한 기초가 됩니다. 영혼의 독자 생존에 대한 믿음은 우리 전통 사상에서도 발견되는 것이며 인류의 보편적 믿음으로 어, 매우 오래된 아, 그러한 것입니다. 사람이 죽으면 혼은 하늘로, 백은 땅으로 간다고 우리 조상들도 믿어왔습니다. 이것도 영혼 불멸 사상의 일종이죠. 어, 역사적으로 비씨 육 세기의 오르페우스교 같은 경우도 어, 아주 오래된 그 영혼불멸 사상을 보여주고 있는 기록인데요. 지하 세계로부터 자신의 아내를 해방시키는데 거의 성공한 영혼에 대한, 영웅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것이 바로 오르페우스교입니다. 플라톤의 이원론도 사실은 그것의 영향을 약간 받았다고 할 수가 있죠. 플라톤의 이원론에 따르면 영혼은 신성하고 불멸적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의 저술인 파이돈에 따르면 영혼불멸은 영혼불멸 사상이 정말 그 저술에서 아주 체계적으로 제시되고 있는데, 그에 따르면 영혼은 영원히 존재하는 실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인간이 죽을 때 육체는 썩지만은 영혼은 육체로부터 해방되어 생존한다라고 주장하고 있죠. 구체적으로 그것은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영혼이 그것의 참거처인 하늘로부터 왔는데 어떤 면으로는 영혼의 특성과는 딴판인 세상으로 빠져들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영혼불멸 사상의 그 기원과 뿌리를 이렇게 보면은 오리게네스도 그 사상을 이어받아서 그래서 그대로 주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영혼은 하나님과 더불어 선재했는데 아래를 내려다본 죄에 대한 형벌로 몸에 들어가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우구스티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육체와 영혼으로 구성되어 있는 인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기독교 역사에서 특별히 오늘날 기독교계에 가장 많은 영향을 끼쳤던 칼뱅의 경우도 영혼의 실체성을 강력하게 옹호하고 있습니다. 영혼이 영원히 존재한 실체라 생각한 플라톤과는 달리 칼뱅은 영혼을 몸과 더불어 창조된 것으로 이해한다는 점에서 약간의 차이를 보이고 있죠. 인간의 육신은 아래로부터, 영혼은 위로부터 온다라고 그들은, 아, 그는 생각했습니다. 영혼의 불멸성을 주장한 근거는 무엇이냐면은 영혼은 하나님의 형상을 반영하는 적절한 형상의 장소이기 때문이다라고 그는 주장했습니다. 이런 역사적으로 정말 오랜 세월 동안 발전해온, 어, 그 영혼 불멸 사상은 그 기독교계에도 깊이 뿌리 내리게 되었는데, 아, 그 사상에 대해서 오늘날 많은 학자들이 심각하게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죽음은 육체와 영혼의 분리가 아닌 통일체로서의 인간 전 존재에 임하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오늘날 많은 개신교 신학자들도 주장하고 있죠. 예를 들자면 에드가 브라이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몸, 혼, 그리고 영과 같은 생명의 다양한 측면 혹은 양상들이 있는데 이들은 독자적으로 존재하는 실제로 분리될 수 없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재림교회를 아주 심각하게 비판했던 안토니 후크마의 경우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간은 육체적 측면과 정신적 측면을 지닌 존재이지만 둘은 분리 불가능하다라고 이해하고, 이야기하고 있죠. 다시 말해서 인간은 육체와 영혼을 가졌음에 틀림없지만은 이원론적 존재가 아닌 통일체로 이해하는 추세가 오늘날 기독교의 전반적인 학계의 추, 추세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성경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성경에 따르면 인간은 비물질적인 요소인 영, 영혼과 물질적인 요소인 육체로 구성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각각 분리 가능한 실체라기보다는 인간의 구성 요소일 뿐이다라고 이야기하죠. 성경에 따르면 인간을 구성하고 있는 요소는 세 개가 있습니다. 혼과 영과 몸이죠. 혼은 네페시라는 히브리 단어를 사용하고 어, 그 다음에 푸시케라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히브리어로 영은 루아흐, 그 다음에 헬라어로 프뉴마라는 단어를 사용하죠. 몸을 묘사할 때는 바사르라는 히브리어 단어를 사용하고 또 소마라는 헬라어 단어를 사용합니다. 인간 속의 다양한 요소들은 다양한 측면들을 언급하는 것이지 이들이 독자적 생존이 가능한 실체로 언급된 적은 없다는 것이 성경의 사실입니다. 자, 다시 한번 좀 더 자세히 분석을 해보면은 성경에서 혼을 이야기하고 있는 네페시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칠백오십오 회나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사백칠십이 회가 혼이라는 말로 번역이 되었는데요. 흠정역 성경에서는 백 회가 생명이란 단어로 번역이 되었습니다. 나머지는 사람, 자신 혹은 의지, 마음 등으로 번역이 되었고요. 신약에서 푸시케라는 단어는 흠정역에서 사십 회에 걸쳐서 생명이나 목숨으로 번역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혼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 네페시와 헬라 단어 푸시케는 인간을, 인간의 생명을 지칭하는 단어로 사용된 것을 볼 수가 있죠. 신학자 에드가 브라이언에 따르면 그것이 항상 통일체로서의 생명을 언급할 때 사용되었다라고 주장합니다. 바울 서신 어디에도 푸시케가 죽은 다음에 독자적 생존에 대해서 말하지 않는다라고 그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에 영과 혼과 육은 각각 분리될 수 있는 인간 실체가 아닌 통일체로서의 인간을 가리키는 수사적 표현으로 보는 것이 최선이다라고 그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말하고 있는 영은 무엇일까요?
구약에 루아흐라는 단어가 사용되고 신약에 프뉴마라는 단어도 사용되는데요. 호흡과 바람 등으로 번역되고 있습니다. 몸으로부터 분리 가능한 실체로는 어디에도 나오지 않는 것을 보게 되죠. 이에 따라서 지오프리 브로밀리라고 하는 신학자는 이렇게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인간은 영육 통일체이다. Psychosomatic unity다. 인간은 영과 혼과 육으로 나누어서 분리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영과 육이 통일되어 있는 영육 통일체이다 라고 그는 주장했죠. 죽음에 대한 기독교의 일반적이며 전통적인 이해는 무엇인지 그 이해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한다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을 우리는 빼놓을 수 없을 것입니다. 천육백사십육 년에 쓰여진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 따르면 사람의 육체는 죽은 후에 흙으로 돌아가 썩게 된다. 그러나 영혼은 불멸의 본질이어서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직접 돌아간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기독교계에 만연하고 있는 영혼 불멸 사상이죠. 자, 죽음의 실체를 그럼 성경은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죽음에 대한 세 가지 기독교적 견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서도 보았듯이 영혼 불멸설이 기독교계에서 전통적으로 만연하고 있었던 생각이었습니다. 죽으면은 영혼이 썩는 육체로부터 분리된다는 입장이죠. 두 번째 입장은 영혼 수면설이라는 것입니다. 죽으면 영혼이 수면 상태로 들어간다는 이해로서 죽음을 오십 회에 걸쳐서 잠으로 묘사한 성경적 표현에 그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재세례파의 입장이기도 하죠. 일부에서는 재림교회가 비슷한 입장을 갖고 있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면밀하게 따져보면은 재림교회는 세 번째 입장을 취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영혼 멸절설입니다. 아, 영혼 멸절설에 따르면 죽음은 물질적인 육체의 부패와 동시에 비물질적인 영혼이라는 다른 측면도 역시 소멸된다는 견해이죠. 첫 번째 두 견해는 다른 것 같지만은 본질적으로는 공통점을 지니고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영혼이 실체성을 지니고 있다는 아, 것이죠. 수면은 죽음에 대한 비유로서, 유비로서 깨어남을 전제로 하는 표현이지 그것이 실제적 어떤 영혼의 주, 수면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어, 어, 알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조엘 그린이라고 하는 신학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죽음의 순간에 사람은 정말로 죽는다. 우리의 일부, 우리의 개성의 어떤 측면도 죽음 후까지 생존하지 않는다라고 주장하죠. 존 로빈슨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죽을 때 정말로 죽는다라고 이야기하죠.
칼바르트와 오스카 쿨만, 폴 틸리 같은 현대의 저명한 신학자들은 인간을 육체와 영혼이라는 두 실체의 결합이 아닌 영혼과 육체의 통일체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만약 죽음이 육체에만 이르러 오는 실체라면 부활의 교리는 애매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영혼만 천국에 갔다가 부활을 위해 다시 몸으로 돌아온다는 모호한 상황만 초래하는 것입니다. 칼뱅은 이런 딜레마를 해결하기 위해서 영적 부활과 육적 부활로 구분해서 부활의 교리를 설명하지만은 한계가 있습니다. 웨슬리도 비슷한 시도를 합니다. 영혼이 천국으로, 천국이나 지옥으로 가기 전에 대기 장소인 하데스, 다시 말해서 황천에서 잠깐 기다린다라고 생각하고 그런 주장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통일체로서의 죽음이 전제, 전제되지 않는 한 부활도 참된 부활일 수가 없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는 영원불멸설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스카 쿨만은 영원불멸인가 죽은 자의 부활인가라는 자신의 책을, 조그만 책자를 통해서 개신교의 전통적 딜레마인 영원불멸과 부활에 대한 이의를 제기하게 되었습니다. 둘은 공존할 수 없죠. 만약 영혼이 불, 불멸한다면 부활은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영원불멸설의 뿌리는 무엇일까요? 어디에서부터 이것이 유래된 것일까요? 저는 성경에서 그, 그 기원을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사탄의 거짓말입니다. 성경상 죽지 않고 불멸성을 소유하고 있는 존재는 하나님뿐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육 절에 따르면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어, 선악과를 가리키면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을 것이다. 그런데 사탄은 뱀으로 나타나서 하와를 꼬셨습니다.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바로 이것이 영원 불멸설의 뿌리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탄의 거짓말이 오늘날 작용하고 있는 것이죠. 영원 불멸 사상의 문제점은 인생의 진지함을 상실할 가능성과 죽음의 엄숙한 본질에 대한 오해를 초래한다는 것입니다. 가톨릭의 연옥교리라든지 웨슬리의 황천교리는 두 번째 기회를 가질 수 있다는 거짓 기대, 기대감을 많은 사람들에게 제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말하고 있는 부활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중간 상태에 대한 이야기를 많은 개신교 신학자들이, 기독교 신학자들이 하고 있는데요. 죽음과 최후의 부활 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에 대한 논의입니다. 사실은 시기와 관련하여서 세 가지 부활론이 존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첫 번째는 현재적 부활입니다. 예수를 믿는 순간에 일어나는 부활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영적인 부활을 가리키면서 칼 바르트 같은 신학자가 주장했습니다. 문제가 많죠. 실제적 부활체를 보지 못한다는 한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죽는 순간 부활입니다. 죽음과 동시에 부활한다는 것이죠. 그 근거로서는 십자가상의 강도 이야기를 듭니다. 예, 그러나 그것도 어, 근거가 희박한 것이죠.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에 예수님의 말씀을 근거로 이야기하지만은 여기서 오늘이라는 낙원에 오늘 갈 것이라는 것을 한 약속이 아니라 낙원에 대한 약속을 오늘 주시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인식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적 근거를 보면은 예수님께서 부활 후에 아버지께로 아직 가지 않으셨다고 하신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 죽으신 다음에 무덤으로 가셨지 천국으로 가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보게 되죠. 끝으로 재림, 미래적 부활이 있습니다. 재림의 때에 있게 될 부활로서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 부활 교리입니다. 자, 성경은 무엇을 가르치고 있는지 예수의 부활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어, 우리와는 좀 다른 의미의 어, 부활한 육신을 가진 것을 보게 됩니다. 굳게 닫힌 문을 통과하는 아, 그런 육신을 가졌고요. 살과 뼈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진 분이었습니다. 손과 옆구리에 상처까지도 간직하면서도 음식을 먹는 분이었습니다. 아, 그런데 많은 이제 사람들이 부자와 거지 이야기를, 부지와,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를 들면서 중간 상태에 대한 근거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것을 실제 이야기로 간주하는 것이죠. 이것이 실제인지 아닌지를 우리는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아, 본문의 문맥을 보면은 세세한 이야기를 실제로 간주한다면 오히려 여러 가지 모순 가운데 빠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천국에, 천국에서 지옥을 내려다 볼 수 있다면 천국이 아니, 아니겠죠. 몸을 떠난 영혼이 손가락 혀를 가진 것으로 묘사되는 것도 자기 모순인 것입니다. 그 외에도 많은 것들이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에게 제공된 책자를 살펴보면은 자세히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중간 상태는 무엇이며 얼마나 긴 것인가? 죽음 이후에 부활 때까지의 길이는 얼마일까? 객관적으로는 사람들마다 다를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죽은 지 수천 년 만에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면서 수천 년 동안 그 기다림의 시간을 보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뭐 몇십 년 만에 예수님을 맞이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주관적 시간의 길이의 수는 그 시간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죽음 직후의 순간이 바로 부활의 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간 상태는 무의미한 것이죠. 사실상 중간 상태는 없다고 보아도 무방할 것입니다. 그 이유는 흙으로 돌아간 무의 상태, 무의식의 상태가 바로 죽은 이후의 상태, 눈을 감자마자 그 다음 순간이 죽음의 잠에서 깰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지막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 영혼이 독자적 생존이 가능한 실체라고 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여러분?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했을 때 예수는 자신의 십자가에서 자신의 육체를 버리고 달아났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몸의 죽음에도 불구하고 영혼이 생존한다는 불멸 사상은 부활 교리와 완벽하게 불일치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인간의 죽음과 부활, 아, 그리고 인간 존재와 아, 그 이런 그 문제에 관해서 세 가지 결론을 제시하면서 저의 발표를 마칠까 합니다. 첫 번째는 인간은 육체와 영혼의 통일체로서 전인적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인간의 죽음은 일부가 아닌 전인에게 이르러 오는 것이라는 사실이죠. 육체만 죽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전인으로서 우리가 죽는 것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죽음의 깊은 잠에서 깨어날 기독교의 궁극적 희망은 다른 어떤 것도 아니라 바로 우리 몸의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는 끝으로 죽음에 대한 태도, 장례 문화, 추도식 등에도 제가 제시한 이 발표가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